아멘. 오늘 우리 시편 말씀은 긍휼의 하나님, 우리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이거를 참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지금까지 오는 동안 돌이켜서 이렇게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정말 은혜 주심을 정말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 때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지금까지 그 은혜를 주시지 않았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주님을 따르고 믿고 이렇게 올 수 있었을까? 우리가 다 돌이켜서 한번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가 한 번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때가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지금까지 우리가 여기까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정말 우리가 예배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것이 정말 우리 하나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질문해 볼 때 한 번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부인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모든 것이 지금까지 온 것이 주님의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긍휼하신 하나님, 우리 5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정말 은혜로우시고 정말 의로우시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크십니다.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정말 은혜를 주셔서 그 의의 길로 가게 하시고, 우리가 또 주님의 그 우리가 좀 잘못해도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함을 주셔서 그 은혜를 주셔서 선한 길을 가게 하신 것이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1절 말씀을 보면은 오늘 다윗의 그 고백이 정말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우리 주님의 그 은혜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그 고백이 정말 우리의 감동에서 이렇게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에서 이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진짜 깊이 새기는 마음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오늘 감동으로 우리도 다 이렇게 흡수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뭐라고 그래야 되지요? 우리 마음에 정말 새기기도 하지만 거기에 더 말씀을 우리 마음에 흡수해서 정말 우리 다윗과 같은 이런 기도들이 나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정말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없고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그게 우리의 기도의 간구가 되는 것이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우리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우리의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오늘 다윗의 고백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 고백해 본 적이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이 말씀을 저는 보면서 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를 들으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본 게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기도를 우리 들으시고 우리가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것 또한 우리 하나님을 정말 기도의 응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백들을 많이 이제 할 때 기도가 더 힘이 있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이라고 사랑을 주신 우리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럴 때 우리가 더 기도의 힘들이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에요. 기도가 우리에게 힘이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기도의 힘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기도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이게 오늘 우리 주님께서 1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기도가 힘이 있지 않겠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더 기도가 힘이 있지 않겠냐고. 힘이 있고 더 능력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써, 우리가 기도가 어떤 데는 정말 어렵다, 힘들다, 왜 이리 기도가 안 될까? 이때 우리가 오늘 주님의 이 사랑을 우리가 한 번 더 내가 더 간구하고 내가 얼마큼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있나? 왜 이리 주님 내 기도가 이렇게 힘듭니까? 내가 주님을 덜 사랑합니까? 그것이 우리 고백도 될 것 같아요. 주님 내가 왜 이리 힘듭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기에 우리가 더 나아가기를 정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랑과 기도 정말 이것이 하나의 일체가 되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2절에 보면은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다. 우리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의 기도를 하리로다. 우리가 주님 우리 이 땅에 있는 동안까지 평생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그대로 있을 때 우리가 기도가 어떻게 된다고요? 평생의 기도를 할 수 있다. 우리가 기도가 얼마나 때로는 힘든지 몰라요. 그런데 이 기도를 우리 하나님이 사랑을 주셔서 평생을 기도하게 하셨다는 그 우리 확신들, 우리 응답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이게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도 우리가 정말 기도가 많이 필요할 때인데 우리가 때로는 기도가 안 될 때 정말 답답함도 많이 오는데 주님의 사랑을 더 찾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에 기도할 수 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3절 말씀을 보면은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있을 때도 이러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도 우리가 이럴 때가 더더욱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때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사망의 줄, 정말 죽음의 고통까지 갔을 때, 스올의 고통, 죽음의 고통까지 갔을 때, 우리가 정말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우리 많이 만나잖아요. 슬픔과 정말 이 환난, 이거는 우리에게 우리 주님을 보고 가는 길은 참으로 험난하고 어려운 길이죠. 그래서 우리가 환난과 슬픔도 우리에게는 정말 많이 오지만 우리가 이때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오늘 우리 3절 말씀인데, 그렇게 슬픔과 사망의 스올의 고통에서도 기도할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우리가 그 스올과 죽음 안에서도 슬픔과 환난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건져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스올에서도 건져내 주신다는 그는 우리 하나님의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를 기울이셔서 우리를 그 사망의 스올에서도 건져내시는 그 기도가 그 응답이 기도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가 더 간절히 기도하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을 보면은 정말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뭔가 기도를 잘해서가 아니라 정말 우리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 정말 어려우시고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 뭐 긍휼이 많으셔. 긍휼이 많으시기에 우리가 우리의 작은 읊조리는 소리도 들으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있는 간절한 기도, 우리의 기도가 정말 간절할 때 우리 하나님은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그 사망과 스올의 고통에서도 환난과 어떤 슬픔에서도 우리를 건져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정말 이제 오늘 이 말씀이 참 마음에 많이, 많이 와닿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어려우시고 긍휼이 많으신데 어떤 이들에게 많이 이제 이 일들이 일어나나 보면은 6절에서 말씀을 보면은 우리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순진한 자를 찾으십니다. 순진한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과 의로우심을 베풀어 주십니다. 순진한 자들은 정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그 연약한 자들, 우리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힘들어도 지키고 가고자 하는 자들, 정말 진실한 자들, 어찌 보면은 참 단순하게 정말 우리 주님의 말씀이라면 아멘 하고 정말 내가 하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내 어린아이들은 하지 못하잖아요. 자기 스스로 하지 못하는데 정말 그는 순진한, 그는 어린아이와 같은 이들의 그 기도를 우리 주님은 더 기뻐 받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그 생각들을 막 해서 뭔가를 짜고 구상하고 나쁜 것도 생각하고 이런 것이 아니잖아요. 정말 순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그런 이들을 우리 주님이 정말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의의 길로 가게 하시고 그 긍휼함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지키시고 순진한 자를 지켜주시고 그 어려울 때에도 구원해 주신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우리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정말 순진한 그 마음으로 사랑하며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과 슬픔이 있을 때 정말 그 죽음에 덕에 가 있을 동안에도 정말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셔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 기도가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거, 순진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 진실되게 기도하는 거, 우리가 뭔가를 생각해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이 원하는 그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평안함으로 돌아가게 하신다. 그리고 우리를 후대하신다. 우리를 후히 크게 하셔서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갈 수 있게 우리를 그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듭니까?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지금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이에요? 기도. 주님을 더 사랑하자. 그것이 우리가 힘이 우리에게 된다. 그래서 그 어렵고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정말 건져내신다. 우리가 사랑과 우리 기도가 있다면 우리를 건져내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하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8절 말씀 보면은 내 영혼을 사망에서, 우리 영혼이 정말 죽음에 이르기까지 갔지만 우리 주님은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거기서 건져내시고 정말 평안한 길로 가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 눈을 눈물에서, 그 고통과 사망에 이르렀을 때 우리의 눈에서 그 눈물이 끊어질 날이 있겠어요? 눈물이 뭐 말도 할 수 없을 만큼 눈물이 흐르잖아요. 그렇지만 그 눈물을 정말 눈물에서 그리고 내 발을 넘어지면서 우리를 건져내 주십니다. 그 눈물이 그치게 하고 우리의 발이 넘어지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건져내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밖에 구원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그 뜻을 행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기도하고 그 사랑으로 가야 된다는 거 주님 우리가 꼭 오늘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을 보면은 우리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우리 주님은 생명이 있는 땅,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행할 때 여호와 앞에 우리가 생명이 있다라는 거, 살아있는 우리가 그 죽음의 문턱까지 갔지만 다시 살렸어서 정말 그 생명에 있는 땅에 이제 이르게 하시는, 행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기도를 해야 되냐? 죽음의 문턱까지 갈 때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마지막까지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기도라는 것이에요. 기도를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하게 하신다는 거. 우리 10절과 11절을 보면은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고 말할 때에도 기도하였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거. 우리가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힘들고 고통이 왔을 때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누가 해주십니까? 우리 하나님 해주세요. 근데 우리가 그 고통이 정말 우리에게 더 이렇게 힘들어질 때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기도할 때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마지막까지 정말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이라고 하여도 나는 그 어떤 말에도 요동하지 않고 우리 주님을 믿는다라는 거. 그 믿음이 우리를 그 어렵고 힘든 스올에서도 건지시고 정말 우리 사망에서도 건지시고 우리의 눈물을 그치게 하시고 우리의 발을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말을 들어도 어떠한 말에도 요동하지 않고 믿는다라는 거. 그거와 그 어떠한 거짓말이라고 옆에서 사람들은 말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 오늘 우리의 정말 믿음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의 믿음을 보세요. 믿음. 우리가 그 마지막까지 정말 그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는지, 간구하는지 그 믿음을 보세요. 이게 우리가 어떤 데는 뭐 작정해요 이렇게 기도할 때도 우리가 그거를 잘 이기지 못하고 넘어질 때도 많지만 우리 하나님 마지막까지 우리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 우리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지켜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12절부터는 이제 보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정말 우리의 기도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하고 우리 기도를 하게 하고 우리 기도를 들으셔서 정말 그 어렵고 스올과 사망과 정말 넘어지려고 하는 그는 눈물을 그치게 하는 거기서 우리를 다 우리 하나님의 뭐로요? 은혜로, 우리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렇게 우리를 평안한 길로 가게 하실 때 우리가 이제 꼭 잊지 말고 해야 되는 것이 정말 12절부터 말씀이에요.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우리는 이게 먼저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주님의 그 주신 그 은혜와 기도에 확신이 있을 때 이 고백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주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뭐 아픔에서 고통에서도 질병에서도 있겠지만 우리의 모든 또 하는 뭐 사업에서도라든지 이럴 때 정말 힘들 때 우리가 이런 고백도 먼저 우리 주님의 확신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이 어려움에서 정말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우리 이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게 하실 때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하겠습니다. 보답을 하겠습니다 하는 이것이 오늘 우리 서원하는 것이에요. 서원하는 것. 내가 이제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 고백들이 정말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이 어떠한 어려움에서 건져 주셨다라는 거는 확신들이 있잖아. 그죠? 그래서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것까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셨을 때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것이 정말 큰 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해가는데 13절을 보면 우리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 우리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정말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우리가 이 보답할 내가 먼저 생각하시는 거지. 주님은 나에게 이 절대로 나를 그냥 버리지 않으셔. 이 기도한 것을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이 고치시고 치료해 주시고 했을 때 정말 나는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 고백이 정말 우리 주님이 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인 것이에요. 그 믿음이 있기에 우리가 나에게 확신 딱 들면서 무엇으로 나를 고쳐주신 우리 하나님, 내가 무엇으로 보답을 할 것이냐, 그것을 우리 주님이 정말 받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이 일들이 정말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서 많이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인 것이에요. 그래서 14절을 보면은 이제 그 보답을 하셨을 때 우리가 이제 무엇으로 보답을 할까 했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하고 또 모든 백성 앞에서 서원을 여호와 앞에 갚으리로다. 서원했다라는 거는 우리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정말 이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원했을 때 정말 그 모든 이들 보는 백성 앞에서 서원했다라는 거는 얼마나 이 큰 영광과 확신이냐고. 내가 서원했을 때 지킬지 안 지킬지도 모르면은 뭐 내 혼자서 그냥 하나님 앞에 뭐 이렇게 딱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주님 앞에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겠다. 이거는 주님이 정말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고쳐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건져내 주시고 정말 우리에게 평탄한 길을 가게 하시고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정말 건져내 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그 확신이에요. 그래서 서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서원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인데 지키지 못할 때는 우리 서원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서원했을 때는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그냥 쉽게 뭐 서원, 뭐 서원, 서원 하기도 하는데 정말 주님과 우리와의 정말 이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원할 때는 우리가 어떠한 그 어려움에서도 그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 그것이 우리 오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우리가 뭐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많은 모든 백성 앞에서 했다는 거는 정말 주님이 많은 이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시는 것이에요. 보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주님이 주신 은혜, 우리 주님 앞에 서원할 때 우리가 그 약속을 꼭 지켜야 된다는 거, 그것을 우리가 오늘 다윗이 정말 그것으로 보답을 하네요. 그것으로 보답하고 15절을 보면 정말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 귀중한 것이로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들을 경건하게 이루어가면서 정말 우리가 이뤄가는 우리에게는 그 죽음도 우리에게는 참 귀중한 것이다. 정말 우리가 땅에 있는 동안 정말 주님의 일을 경건한 일들, 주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가는 모든 이 일들은 우리 죽음까지도 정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다. 귀중한 것이다. 우리 하나님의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귀하다. 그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에도 어떠한 우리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확신들이 정말 우리는 변함이 없고 우리 하나님 이루어 가심을 보면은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어떠한 어려움에도 어떠한 진짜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이기고 감당하고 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건한 자들이고 그 죽음 앞에서도 정말 우리를 하나님은 귀중하다. 우리가 정말 그 소중한 존재들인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도 정말 우리에게 주신 복인 것 같아요. 복이에요. 마지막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는 큰 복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병든 자들을 치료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 주님이 또 때로는 우리가 주님 때가 이르렀을 때 우리가 오늘 경건한 자들에게는 어떠한 그 죽음도 우리에게 귀중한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큰 복들을 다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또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16절을 보면은 이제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 은혜를 주셨을 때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귀중한 정말 종이다. 진실된 종이다. 우리가 이거를 날마다 고백하고 가야 돼요. 우리가 뭔가를 우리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의 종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의 결박을 푸셔서 이제는 우리는 주님의 손에 진짜 이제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 주님이 그 결박을 풀어주셨을 때 우리는 이제 뭐를 해야 됩니까? 뭐를 보답할 겁니까? 우리 주님의 손에 이제 꽁꽁 묶여서 우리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보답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에게 그 어려운 서울에서도 건져내시고 우리의 평탄한 길을 주셨을 때 우리가 보답해야 될 것이 나는 주님의 진실한 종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 고백하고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결박을 다 푸셔서 정말 우리가 이제는 그 풀렸을 때 우리 주님의 손에 정말 꽁꽁 묶여서 우리가 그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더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감사제로 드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제, 감사의 그 이제 헌물도 우리가 드려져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 앞에 감사도 먼저 드리는 것, 먼저 드려도 우리 하나님 진짜 기뻐 받으시지만 우리가 우리 주님 은혜를 오늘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하여 주셨을 때 감사제, 우리가 감사하는 그 마음들을 또 드려져야 되네요. 그래서 먼저 드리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 주님 주셨을 때 정말 우리의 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그 결박에서 풀어주셨을 때, 우리 주님의 종이 되었을 때 우리가 오늘 말씀과 같이 감사제를 드리라, 그 이름을 부르라, 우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이 일들을 우리 이제 감사제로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이 말씀이 오늘 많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 은혜 주셨을 때, 긍휼함을 베풀어 주셨을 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는 거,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는 거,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제를 드리는 거. 요번 주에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감사, 감사, 맨날 감사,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는데 그 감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전화해줘서 그 사람한테 감사하는 그것을 이번에 내가 좀 들으면서 그 감사가 누구한테 드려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그런 우리 이제 모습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제 그 나에게 주셔서 감사하지만 그 사람에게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도 감사하지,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된다는 거, 그것이 이번 주에 제가 좀 발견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내가 감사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걸 잘 보고서 고쳐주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시는 분들 다 알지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그게 전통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게 있어가지고 감사는 참 잘하는데 그 감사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하는 그 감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거, 이것 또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될 것 같아요. 우리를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지만 그것 또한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앞에 감사를 드려야 된다는 거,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 그것이 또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부분인데 우리가 정말 이 감사제를 드리는 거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18절하고 19절을 보면은 우리 주님의 이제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서원한 것들은 우리 많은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꼭 지켜야 된다라는 거. 이게 이제 많은 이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때 그 사람들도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많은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정말 지키는 거. 서원했을 때 모든 백성 앞에서 아까 서원했잖아요. 그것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지켜야 된다는 거, 꼭 지켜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예루살렘아 또 그 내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 성전뜰에서도 지키리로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예배드리는 곳이잖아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 많은 우리 주님의 백성들이 모인 곳에서도 우리 주님 이제 오늘 이 성전뜰에서도 모든 것을 서원한 것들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에 할렐루야 찬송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116편이 좀 길어요. 긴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정리해 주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 주님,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사랑이, 기도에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 사랑이 있을 때 기도에 더 힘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정말 주님 어떠한 곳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평생 우리가 정말 기도하게 해주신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과 의로우심이 함께 하신다는 거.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주님 앞에 서원하고 감사제로 드려야 된다라는 거. 이것이 정말 우리의 모든 이들 앞에 서원한 것은 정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어떠한 일에서도 갚아야 된다는 거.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약속이라는 거. 그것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116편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 어떤 어려움과 환난에서도 정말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꿈과 소망을 가지고 확신들을 가지고 정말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우리 모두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